김치는 운민가 배추김치를 썰어서 짜잔. 파김치를 한 번 더 썰어서 짜잔. 김치 살인마죠. 김치에다가 라면을 먹어볼 건데요. 라면은 왕뚜껑. 라면 스프를 아주 그냥 강력하게 흔들어서 한 줄도 빠짐없이 맨두를 넣고 하나 둘 셋 라면을 넣고, 이제 익힘의 정도를 한번 치즈를 풍덩 담가. 네, 안녕하세요. 어디든 데려다주는 남자 투잡대리TV입니다. 오늘은 라면 한 그릇을 먹으면서 대리운전에 대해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 보통 대리운전 할 때는 컵라면을 먹었지만 오늘은 집에서 먹기 때문에 치즈와 맨두를 넣어서 스페셜 라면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첫 번째로는 이제 대리운전을 제가 시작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계기는 당연히 돈이겠죠. 버는 돈은 한계가 있는데 물가는 오르고 생활비에 이제 대출 이자까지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부수입이 좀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걸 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선택한 투잡은 대리운전이었고요. 그래서 저의 유튜브 채널명 또한 투잡대리TV입니다. 새로운 도전이다 보니까 고민을 약 6개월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밤마다 이제 낯선 사람들을 상대를 하면서 또 낯선 길을 달리고 남의 차를 운전을 한다는 게 처음에는 좀 솔직히 무섭기도 했고, 그리고 이제 진상 손님들도 많다고 하길래 이게 과연 내가 할 수 있는 일인가, 정말 이렇게 좀 고민도 많이 했고 좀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그게 벌써 1년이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자신한테도 좀 참 신기하기도 하면서 뿌듯한데, 두 번째로 이제 대리운전의 장점과 단점을 좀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. 일단 대리운전의 장점이자 투잡으로 제가 대리운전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보다 이제 시간에 대한 자유로운 점입니다. 그리고 이제 면허증만 있으면 운전만 할 수 있다면 누구나 도전할 수도 있는 일이기도 하고, 낮에는 본업을 하고 밤에는 이제 내가 원할 때만 나갈 수가 있고, 그리고 열심히 하면 하는 만큼 돈을 벌 수 있는 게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내가 좀 피곤하다 하면 조금 덜하고, 좀 더 많이 벌고 싶다 하면 좀 더 열심히 더 시간을 투자해서 많이 하면 그만큼에 대한 노력에 대한 가치, 이제 노력에 대한 수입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대리운전을 선택을 했고요.
그리고 또 하나는 대리운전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도 만나고 얘기도 나누면서 인생에 대한 여러 교훈도 좀 얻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힘들게 돈을 벌다 보니까 소비 습관에 대한 부분도 많이 절약도 하고 이런 부분에서도 좋아진 부분이기도 하고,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부지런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사실 본업을 마치고 이제 피곤해가지고 좀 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부업을 하기 위해 투잡을 하면서 나를 위해서 아니면 또는 이제 가정을 위해서 부수입을 벌게끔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수단이라는 점이 대리운전으로서는 정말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이제 단점도 좀 많이 있습니다. 왜냐면 이제 밤에 일을 하다 보니까 피곤하고, 그리고 이제 여름에는 이제 폭염일 때, 겨울에는 이제 눈이 내릴 때, 그리고 가끔 비가 많이 오거나 하면 이제 운행을 할 때도 많이 힘들거든요. 근데 이제 제일 이제 큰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무엇보다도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. 그게 제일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기억에 남는 좋은 에피소드, 이제 좋았던 점도 있고 나빴던 점도 있는데, 제가 정말 기억에 남는 손님분이 한 분이 계시는데, 대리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습니다. 그때 그 손님 차량이 제네시스 G80 차량이었는데, 법인 차량이었고 중간에 이제 경유가 한 번 있었는데, 아마 회사가 LG인가 아모레퍼시픽인가 여기를 경유를 했던 고객님인데, 혼자 타고 계셨었는데 주말에 회사를 잠깐 들리러 가셨던 것 같아요. 근데 경유도 한 10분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운행을 딱 마치고 나니까 고객님께서 이렇게 운전을 차분히 잘해주시고 덕분에 편하게 왔다 하면서 이제 팁을 주셨는데, 그냥 이제 현금 지폐를 이렇게 주신 게 아니라 하얀 봉투에다가 팁을 넣어가지고 주셨는데, 처음에는 뭐지? 그 봉투 주셔가지고 뭐지? 이렇게 싶었거든요. 근데 내려서 보니까 5만원짜리 지폐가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렇게 팁을 주시는 분도 계시는구나 라는 걸 처음 느꼈고, 일단 금액도 컸었고 너무 이렇게 젠틀했던 고객님도 있다라는 것도 좀 놀래서 기억에 좀 크게 남았었던 기억 중 하나입니다. 근데 이제 하지만 기억에 남는 이유가 사실 팁이 5만 원짜리였기 때문에 기억에서 잊어버릴 수가 없는 약간 그런 좋은 <laughs> 기억이죠.
와, 나 진짜 뭐니 뭐니 해도 팁이 짱이죠. 예, 아무튼 이런 좋은 기억 때문에 제가 이제 잊지 못할 좋은 추억을 남겨줬던 그런 제네시스 형님 기억이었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대리운전 할 때 사실 벤츠, BMW 고급 차량 다 필요 없고 사실 제네시스 형님들이 팁도 많이 주시고 아무튼 제일 젠틀하신 고객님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물론 이제 이렇게 좋은 손님도 있지만 모든 손님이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이제 진상 고객님들도 이제 많이 만났었는데, 예를 들면 이제 부부싸움을 하는데 경찰이 출동한 손님, 아니면 음주운전을 해서 걸려서 대리를 다시 부른 손님, 아니면 이건 또 어이가 없는데 차에서 방구를 끼고 담배를 피는 손님, 그리고 이제 반말을 하면서 입내비, 입으로 이제 저기 가라 저기 가라 이렇게 하시는 입내비의 손님, 이렇게 진상 손님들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엄청나게 진상 손님은 아닌데 그 한마디 한마디가 약간 거슬렸던 손님이 좀 계셨거든요. 예를 들면 핸드폰으로 이제 내비를 보려고 그 차량 거치대에 핸드폰을 올려놓는데 대리기사님이신데 핸드폰은 좋은 거 쓰시네요. 예? <laughs> 핸드폰은? 그 은에서 뭐지 싶더라고요. 그러니까 대리기사님이신데 핸드폰은 좋은 거 쓰시네요. 뭔가 자기보다 아래라고 깔고 가는 그런 느낌이랄까요? 그때 좀 어이가 없으면서도 뭐지 싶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. 이런 안 좋은 진상 손님들도 있었지만 사실 대리운전 하면 제가 걱정했던 거와는 달리 대부분 90%, 어쩌면 95% 이상 좋은 고객님들이 대부분이고 진상 고객님들은 진짜 많이 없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좋은 고객님들이 많았기 때문에 여태까지 대리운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대리운전이라는 게 참 뭐라고 해야 되지? 인생이랑도 살짝 비슷하다 라는 생각이 가끔 드는데, 좋은 날도 있고 힘든 날도 있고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다 지나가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. 마치 지금 제가 먹는 라면 한 그릇처럼 뜨거울 때는 뜨겁고 식으면 또 담백한 그런 대리운전 일상이죠. 라고 <laughs> 말할 뻔했는데, 여기 살짝 느끼한 멘트여가지고 이거는 좀 말할까 말까 이제 고민했었는데, 아무튼 이렇게 대리운전은 저는 하면서 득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. 여러모로 생활 패턴, 소비 습관, 그리고 인생에 대한 교육, 기타 등등.
아무튼 이렇게 오늘 라면 먹으면서 대리운전 하면서 느낀 현실과 에피소드를 나눠봤는데요. 이런 컨텐츠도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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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댓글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는 또 기회가 된다면 다음 먹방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명절 연휴인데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면서 모든 구독자 형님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 하루도 따뜻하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